요즘은 대중가요를 학교에서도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중가요를.
학습 동기를 유발한다는 취지에서 1996년부터 교과서에 대중가요가 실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오래됐네, 96년이면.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 최초로 교과서에 실린 대중가요는 무엇일까요?
조용필의 그거 뭐지? 그거 뭐지?
단발머리?
바운스.
단발머리?
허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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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꿈
여행을 떠나요. 여행.
친구 친구 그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요.
그거 그 노래 그 노래
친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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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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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필의 친구여는 1996년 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에 수록되면서 교과서에 실린 최초의 대중가요가 됐는데요.
고등학교?
오예.
조용필 씨는 가장 많은 노래가 교과서에 실린 가수로 친구여뿐만 아니라 여행을 떠나요, 돌아와요 부산항에, 한오백년 등 총 4곡을 교과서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돌아와. 있네.
그 외에도 윤심덕의 사의찬미, 이미자의 엘리제의 여왕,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 아이유의 좋은 날 등이 교과서에 실려 있다고 합니다.
아이유도?
아이유도?
좋은 날.